또 임대차 3법을 놓고 인수위는 매일같이 고치겠다는 의지를 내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민주당은 원칙적으로 지켜야 하는 법이라고 맞서고 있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길지 허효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서울 마포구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올 들어 두 달 동안 같은 크기 기준 전셋값이 7억 원대부터 11억 원대까지 들쭉날쭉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이 적용돼 5% 안에서 임대료를 올린 경우와 새로 전세 계약을 맺은 경우 등에 따라 2중, 3중으로 가격이 형성된 겁니다. 임대차 3법 2년이 되는 7월부턴 신규 매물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인 가격 상승도 우려되는 상황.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어제에 이어 이틀 연속 관련법의 대손질을 예고했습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임대차 시장의 부작용이 심각하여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될 시에 민주당을 설득해 법 개정을 추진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사실상 반대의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 후보와 저희 당이 밝힌 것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원칙적으로 그때도 이 부분은 좀 지켜져야 된다.
이 때문에 인수위는 시간이 걸리는 법 개정보단 단기 보완책부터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과거 뉴스테이와 같은 민간 임대주택 활성화와 폐지 직전까지 갔던 등록임대제도 부활, 착한 임대인에게 혜택을 주는 방안 등이 거론됩니다. 이 중 가장 먼저 어떤 보완책을 선택할지, 세입자 보호 등 임대차 3법의 본래 취지는 어떻게 살릴 수 있을지, 인수위는 구체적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내일 첫 부동산 실무회의를 엽니다. KBS 뉴스 허효진입니다.